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템파베이 레이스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한국인 김하성 선수의 활약상을 집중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한국 시간 7월 10일 야구의 성지 보스턴 펜웨이 파크에서 템파베이 레이스와 보스턴 레드삭스의 시리즈 첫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최근 하위 타선인 7번 타순에서 연이어 맹타를 휘두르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던 김하성 선수를 향한 케빈 캐시 감독의 신뢰는 깊었습니다. 감독은 그의 불타는 방망이를 즉각적으로 인정하여 팀 공격의 중심이 되는 5번 타순에 그를 배치하며 깊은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그가 상대해야 할 투수는 리그를 대표하는 우완 강속구 투수 워커 뷰헬러였습니다. 과연 김하성 선수는 감독의 신뢰와 팬들의 성원에 어떻게 보답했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가장 극적인 순간, 모든 이의 이목이 쏠린 상황에서 터진 그의 역전 투런 홈런은 승부의 향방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며 그 자신의 가치를 여실히 입증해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가는 단지 한 방의 홈런으로만 평가될 수 없었습니다. 리그 정상급 에이스를 상대로 끈질기게 싸워 이기는 과정, 그리고 팀을 위기에서 구해낸 견고한 수비까지 그가 어떻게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펜웨이 파크를 자신의 무대로 만들었는지 그 흥미진진한 과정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2회 초 김하성 선수는 첫 타석에 들어서며 첫 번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당시 마운드 위에서는 보스턴 선발 워커 뷰헬러가 1회부터 템파베이의 상위 타순을 완벽히 제압하며 압도적인 구위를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뷰헬러는 첫 공부터 묵직한 직구를 스트라이크 존의 심장부로 자신감 있게 던졌고, 김하성 선수 또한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힘차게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정타가 되지 않은 공은 유격수 방면으로 힘없이 굴러가는 땅볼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비록 첫 번째 수싸움은 투수의 판정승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이것은 단순한 아웃카운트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김하성은 뷰헬러의 공의 위력을 직접 체감하며 다음 타석을 위한 전략을 구상하기 시작했고, 뷰헬러 역시 김하성이 어떤 공이든 적극적으로 방망이를 내는 공격적인 타자임을 인지하는 서로의 전략을 파악하는 중요한 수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4회 초 스코어 1대 0으로 뒤지고 있던 1사 1루의 득점권 기회였습니다. 팀이 한 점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바로 그 시점에 김하성 선수가 두 번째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마운드에는 여전히 워커 뷰헬러가 4회까지 단 2개의 피안타만을 허용하며 템파베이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봉쇄하고 있었습니다. 첫 타석에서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나섰던 김하성 선수는 이번에는 접근법을 완전히 바꾸어 침착하게 공을 지켜보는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뷰헬러가 던진 초구 커터, 2구째 몸쪽으로 파고드는 빠른 공, 3구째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유인구까지 투수는 어떻게든 그를 유혹하려 했지만 김하성 선수는 뛰어난 선구안을 바탕으로 모든 유인구를 참아냈습니다.
마침내 승부는 풀카운트로 접어들었고 이제 심리적인 압박감은 전적으로 투수 뷰엘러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던 운명의 6구째. 뷰엘러가 던진 비장의 무기인 스위퍼가 결정적인 실투가 되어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로 들어왔고, 김하성 선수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 맞은 타구는 폭발적인 속도로 뻗어나가며 펜웨이 파크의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았고 좌측 담장을 가뿐히 넘어가는 역전 투런 홈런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스코어는 1대 2. 가장 중요한 국면에서 터져나온 그의 템파베이 이적 후 첫 홈런이었습니다. 김하성. 그가 단 하나의 스윙으로 경기 전체의 판도를 뒤바꾼 것입니다. 이 홈런의 가치는 기록과 데이터를 통해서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타구의 속도는 시속 106.3마일 약 177km에 달했고 발사각은 이상적인 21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30개 구장 중 어느 곳에서도 담장을 넘기기에 충분한 완벽한 홈런 타구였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대목은 이 홈런 한 방으로 템파베이의 승리 확률이 무려 23.1%나 급등하여 60.6%까지 치솟았다는 점입니다. 이는 그의 홈런이 경기의 승패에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짜릿한 홈런포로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온 김하성. 그러나 그의 진정한 가치는 공격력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는 이날 경기 내내 자신이 왜 골드글러브 수상자인지를 수비력을 통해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그 시작은 2회 말이었습니다. 3루 방면으로 높고 애매하게 뜬 타구를 안정적으로 처리하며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4회 말, 그의 수비 클래스를 보여주는 하이라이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로미 곤잘레스가 때려낸 시속 110.3마일 약 78km의 레이저 같은 타구가 유격수 방면으로 향했습니다. 평범한 선수라면 도저히 반응할 수 없는 완벽한 안타 코스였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마치 글러브에 자석이라도 달린 듯이 타구를 부드럽게 흡수했습니다. 이 환상적인 수비를 본 현지 해설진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타구였지만 김하성이 너무나 태연하게 처리해 마치 쉬운 수비처럼 보였다. 이것이 바로 골드글러브의 클래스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수비쇼는 계속되었습니다. 5회 말 레드삭스의 최고 유망주 마르셀로 메이어가 친 100마일의 강한 타구가 유격수 쪽으로 향하자 그는 빠른 타구 속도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위치를 선점하여 잡아내며 상대의 방역 흐름을 차단했습니다. 또한 경기가 후반으로 접어든 8회 말 선두타자 카를로스 나르베스의 안타성 타구를 재빨리 낚아채 정확하게 1루로 송구하며 이닝의 첫 아웃카운트를 올렸습니다.
이처럼 그는 승부를 결정짓는 홈런은 물론 경기 내내 팀의 내야를 든든하게 지키는 기둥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마지막 타석은 어떠했을까요? 8회 초 보스턴은 경기 막바지에 필승조 투수 게릿 휘틀록을 마운드에 올려 김하성과의 전면전을 택했습니다. 휘틀록은 초구부터 96마일의 위협적인 강속구를 김하성의 머리 쪽으로 던지며 기싸움을 걸어왔지만 김하성 선수는 이를 침착히 피하며 오히려 투수를 흔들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되는 날카로운 변화구와 유인구를 모두 골라내며 그는 또다시 풀카운트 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때부터 진정한 두뇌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휘틀록은 스트라이크 존 구석을 공략하는 까다로운 공들을 계속해서 던졌지만 김하성 선수는 이 모든 공을 파울로 만들어내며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습니다. 자신의 최고 구위를 던져도 타자를 잡아내지 못하자 투수 휘틀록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길었던 승부의 9구째, 휘틀록이 던진 97마일 싱커가 바깥쪽 높은 코스에 절묘하게 들어오면서 아쉽게도 삼진으로 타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템파베이의 불펜이 경기 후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역전을 허용하며 경기는 최종 스코어 3대4 한 점 차의 석패로 끝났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만들어낸 귀중한 리드를 지켜내지 못한 마운드의 부진은 이날 경기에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수 양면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김하성 선수의 개인 기록은 눈부셨습니다. 경기 시작 전 그의 타율은 3할 6리, OPS는 0.819였지만 경기가 끝난 후 그의 타율은 3할 3리, OPS는 0.933으로 바뀌었습니다. 비록 타율 자체는 소폭 하락했으나 타자의 종합적인 생산성을 나타내는 핵심 지표인 OPS가 0.819에서 0.933으로 대폭 상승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정확성만 갖춘 타자가 아니라 단 한 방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파워와 클러치 능력을 겸비한 중심 타자로 진화하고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다음 경기가 더욱더 기대되는 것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